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먼저 번에 제가 한형배 관장님 덕분에 선생님 소개를 받고 급하게 사진을 찍다 보니까 선생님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없이 제가 찍었어요.
음, 네, 예, 그러셨어요.
대단한 분이신데 제가 그냥.
예, 그렇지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 지금 삼조고 그림을 가지고 이번 뭐 그림 그리신 지는 얼마 안 되셨고 이번 전시회가 처음 출품작인가요?
네, 네, 그래요.
그죠?
<laughs> 네.
그거로 보면 선생님의 배포가 보이는데요. <laughs> 대단하세요. <laughs>
무지한 사람입니다, 원래.
네? 무지한 사람이요?
네,
용감하신 분 같아요. 그 먼저 번에는 저쪽 작품을 찍었고 이쪽 홀이 두 개 홀을 쓰시는데 이쪽은 조금 작품이 화려하네요.
네, 네,
색감이. 여기서부터 볼까요, 여기?
네. 이것도 역시 이제 삼조고하고 금강산에 삼조고가 왔는데, 애국하는 거는 끝이 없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애국하라는 뜻으로 놓았죠.
아, 선생님께서는 일생을 오로지 머릿속에 애국만 생각하셨어요?
글쎄, 그렇지도 않고. <laughs>
선생님께서는 주로 어떤 일을 평생 해오셨나요?
평생이라기보다 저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건국운동자 유족회 회장입니다.
건국운동자?
예, 유족회.
아, 그 독립운동 뭐 이런 거고, 건국운동,
독립운동으로 처음 들어보셨어요? 건국은 대한민국이 건국이 1948년 8월 15일을 기해서 건국 선포를 했죠.
이승만 건국 선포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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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정부 선포이라고도 하고, 예, 그래서 건국이 1945년 8월 15일 해방 이후에 3년간, 3여연간 신탁통치 반대, 공산화 반대, 예, 공산주의 반대 투쟁을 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말하자면 건국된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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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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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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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선생님께서 평생 그러면은 건국운동
예, 건국운동자 유족회 회장.
유족회 회장님을,
예, 예, 예. 창립을 하고 제가 현재까지 회장이에요. <laughs> 예.
아, 선생님께서, 그럼 선생님께서 장기 집권하고 계시네?
장기집권 인기가 없으니까 그렇죠. 인기가 있으면 이제 끌어내리지.
<laughs> 할 사람이 없으네.
그걸 할 사람이 없어. 끌어내리지. 나가라고. <laughs> 이거는 이제 한시적으로 천부경하고 삼조고하고는 2016년부터 집중적으로 그리기 시작한 거는 2017년부터 20년까지 그렸어요. 그 이후에는 이제 지금 또 손 놓고 있죠.
예. 지금은 작업을 안 하세요?
예, 안 하죠.
왜 안 하세요?
근데 이 안 하는 원인이 뭐 이거 엄청나게 지금도 많은데 속된 말로 누가 자꾸 막 선호하는 것도 아니고 쌓아놓는 것도 힘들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이해란 회장을 만나가지고 우리들이 이렇게 출품을 하게 돼서 감사한데 그런 점도 있죠.
아이, 음, 음, 어,
전부 다 제가 그린 거는 천부경, 삼조고 또 호랑이. 여기는 호랑이가 안 나와 있지만 도록에 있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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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랑이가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금강산.
음, 음,
주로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신.
예.
이 금강산에 삼조고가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과거에 이제 최치원 선생이 묘향산에서 이걸 비문을 봤다 하는 것도 뭐 거짓 역사는 아닌데 그보다 훨씬 그 이전에 우주 빅뱅 이후에 태양에서 나온 거예요. 이거 단순한 새가 새가 아닙니다. 그냥 천부경이 천부경이 아니에요.
예.
이건 학자마다 다 해석들을 하시는데 뭐 해석도 좋죠.
예.
연구도 좋고. 근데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해석보다는 이거는 순수한 그 우주의 하나의 원리에 대한 에너지예요.
예. 아, 그러면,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그림이 쌓이면 뭐하냐 그러시는데, 이 작업으로 그런 운동에 도움이 되게끔, 사실은 우리가 이제 뭐 웅변도 있고, 글도 있고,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행사도 많지만,
에너지는 예. 근데 직접적으로 그건 안 되죠, 이거는. 왜 안 되느냐면 안 된다라고 단언을 해서는 안 되겠지, 모든 일에는. 그렇지만은 이 삼조고나 천부경은 그 건국운동하고는 별개죠. 이것이 하나의 경제활동이나 사람을 모아가지고 연결이 되면 모를까. 이 삼조고나 천부경은 하나의 나는 사명감으로 봐요, 이번에. 내가 이번에 전시하는 것도 지금 세상이 혼란하잖아요. 환경이 혼란하고 또 역사적으로 빅뱅이나 대환란기가 있어서 모든 게 다 멸종되고 없어지잖아요. 지금 몇 주기가 왔지요. 그럼 지금 현실적으로도 우리나라는 뭐 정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경각심을 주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해요. 하늘을 말하자면 받들어서 하늘을 한번 생각을 해봐라. 하늘의 그 섭리를. 그래서 경외하라. 하늘을 경외하고 우리가 말하자면 경천애민하라는 그런 메시지라고 저는 바라봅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천부경을 자주 접하지 못하다가 그리고 이런데 종로에서 이렇게 천부경, 삼조가 이것이 무엇인가? 이렇게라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저로 인해서 마련하지 않았나. 저는 거기까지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많이 쓰셨어요. 예, 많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니, 작품 오는데 많이 쓰셨다고.
아, <laughs> 이 붕괴 위험이 있다고 구청하고 시에다 다 해도 눈도 깜짝 돈 10원도 안 줘가지고 다 쓸어버렸잖아요. 비가 와서 한 10여 년 전에 다 쓸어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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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 들어강산이 오고 호랑이가 와서 회장님은 얼마나 위로를 했습니까? 이걸
누가 다른 분도 그런 말을 우리
어쨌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애쓰시고.
아주 좋은 소재를 만나셔서 아주 잘 풀어내시고 계세요.